당구는 큐니, 지금 바로 다운로드.
자, 직접 이렇게 말아봤던 공인데요. 어, 지금 여기까지 바라본 공인가요?
네.
들어갈 수 있어요? 들어갑니다.
네, 득점이 됩니다.
와, 특별강이네요.
아,
리버스 엔드 공격도 모자라서 여기서 코너를 한번 더 돌고 올라오는, 자, 정말 상상하지 못했던 길을 보여주는 브롬달 선수입니다.
네, 아무래도 이 브롬달 선수가 지금 빨간 공, 그러니까 두 번째 공과의 키스를 배제하는데 굉장히 신경을 쓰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어떤 식으로 배제를 시킬까요? 살짝 비껴내면서 키스를 완벽하게 빼냈고요.
아,
이제 내공이 올라올 차례인데 내공이 올라옵니다.
네, 아, 너무나 좋네요.
완벽한 설계와 그 실현이 일치하는 순간입니다.
아, 어떻게 저 흰 공과 이 장축과의 사이를 <laughs> 정확히 읽어냈을까요? 네.
그러니까 지금 저게 단축 먼저 맞았으면 돌아 올라와서 키스가 나는 거잖아요.
아, 그렇습니다. 어떻게 저 라인을 완벽하게 읽어내고 또 키스를 빼내는 모습, 아, 너무나 좋네요.
상대방에게 조금 압박감을 주죠.
네, 그렇습니다. 뭐 특별하게 수비를 하지 않아도 이런 공격력에서, 아, 이런 좋은 경기력에서 이 상대 선수가 굉장히 부담을 갖게 되는, 와, 브롬달 선수 정말 굉장합니다.
자, 시간 운영도 지금은 충분히 고려를 해가면서 한번 엎드렸다가 다시 봤는데 또 다시 <laughs> 보는데 지금 함정이 있는 모양이에요.
네.
타임아웃을 씁니다.
지금 라인 잡아내기가 만만치 않죠. 네.
오늘 초크를 좀 여러 번 <laughs> 떨어뜨리시네요.
자, 지금 안으로 돌리기냐 비껴치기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셨죠.
아, 결국은 비껴치기로 가네요. 자, 이 고민의 결과 득점으로 이어집니다.
아무래도 이 세트제, 시간제를 운영을 하다 보니까 이런 면이 좀 생기, 생기게 마련이죠. 아무래도 점수제를 하다 보면 어느 정도 점수 차이가 벌어져도 사실 네, 수비를 하고 충분히 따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시간제를 운영을 하다 보니까 조금만 벌어져도 어떻게 보면 시간에 쫓기는 그런 상황이 많이 발생을 하는 이번 경기의 방식이죠.
네.
네.
자, 충분히 시간을 활용을 해가면서 여유 있게 엎드립니다. 강력하게 넓게 펼쳐 보였는데 들어가질 않습니다.
아, 네.
달아나면 쫓아오고 다시 앞서가면 또 한 번 쫓아오는 브롬달 선수의 체넷 선수의 안색이 조금은 어두워졌는데 다시 역전입니다. 아, 지금 또 역전뿐만 아니라 이제 남아있는 시간이 이 분 삼십 초이기 때문에 브롬달 선수 여기서 이제 조금 뭐 승리 모드의 그 눈빛이 발동이 됩니다.
네. 아무래도 선수들마다 다르긴 하지만 이 좀 위기가 왔을 때 오히려 굉장히 부담을 갖고 무너지는 경우가 사실 많이 있죠.
네.
근데 이 브롬달 선수는 오히려 위기 때 스위치가 켜지는 그런 모습을, 네.
자, 이 공은 아하. 그러나 이 공이 돌아 나가면서 <laughs> 아, 이런 경기 정말 중요성을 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는 경기에서 저런 미소를 보이는 브롬달 선수고요. 이 공 쫓아갈 수 있나요? 키스나고 멈추나요?
어?
득점이 됩니다.
네.
<laughs> 야, 브롬달 선수가 지금은 하늘이 무너지는 제스처를 취합니다. 야, 이렇게 따라가서 행운의 득점을 만드는 체넷 선수예요.
네. 아, 이 공이 전혀 예상 못했는데 키스로 득점이 됩니다. 네. 사실 좀처럼 보기 힘든, 아, 브롬달 선수의 모습을 보게 되네.
자, 그리고 이어지는 연속 득점. 이렇게 되면 체넷 선수가 이 행운의 득점 하나가 승리의 행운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 점만 더 득점을 하게 된다면 시간을 모두 쓸 수 있는 루피 체넷입니다. 십오 대 십사 역전. 자, 중요한 한 큐입니다. 루피 체넷. 자, 비껴치기인데요. 비껴치기인데요. 이 공이 득점으로 갑니다.
네.
이렇게 되면 첫 번째 세트의 차지는 루피 체넷. 십육 대 십사. 루피 체넷 선수의 키스 한 번. 그 키스가 정말 승리를 가져오는 키스가 되면서 체넷 선수가 첫 번째 세트 역전에 성공을 하면서 세트를 마감을 합니다.
아, 어떻게 공이 한 바퀴를 돌아서 키스가 나서 득점이 됐는지.
그러니까 지금 잘못 친 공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첫 번째 공 두께 실패가 있었죠.
그런데 이게 키스가 한 번 더 나면서 <laughs> 저기서 기다려줍니다. 와, 브롬달 선수의 이 정말 <laughs> 리액션까지도 아, 예. <laughs> 였을지 두 번째 세트는 브롬달 선수의 촉으로 진행이 됩니다.
자, 조금은 짧은 쪽으로 들어가면서 득점.
이 블롬달 선수는 사실 이런 경우가 많이 있었겠죠.
그럼요.
아무래도 엄청난 경험을 쌓아왔던 선수니까요. 네. 아무래도 가볍게 또 이 마음을 가다듬고 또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초구가 뭐 원하는 모양대로 맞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가볍게 이어지는 공도 해결을 했습니다. 자, 뭐 여러 가지 뭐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서 외출하시기도 어려운 그런 상황일 텐데 오늘도 이렇게 주말 이 당구와 함께 또 집에서 안전하게 가족들과 함께 즐기시면서 스포츠를 함께 했으면 좋겠네요. 이 선수들의 경기를 사실 이제 내일까지밖에 못 봐요, 당분간.
네, 지금
그래서 오늘 내일 꼭 보셔야 생중계로 이 선수들의 활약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처음에는 아, 언제 끝나나 이거 너무 길게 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하셨을 텐데 이제 오늘 내일 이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네.
네. 점점 아쉬운 그런 마음이 많이 드는 네, 네, 월드 쓰리 쿠션 그랑프리가 되겠습니다.
벌써 아쉬워요. 맞아요. 자, 끌어서 직접 공략을 합니다. 들어갔어요.
아,
예.
이 좁은 각도에서 이 바깥 돌리기, 아, 물론 선택 자체가 굉장히 좋았고 또 그 회전을 최대한 사용하면서 이 득점을 해내는 모습 굉장히 좋네요. 어떻게 보면 이런 배치에서 가장 좋은 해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음, 예. 다시 한번 비슷한 결인데요. 이번에도 사이를 뚫어버립니다. 비껴치기. 이 공도 득점을 향해 떨어집니다. 사 연속 득점. 브롬달 선수 아무리 제 아무리 브롬달이어도 공들이 계속 까다롭게 서면 조금은 아쉬움이 남겠죠.
네, 그렇죠.
예.
아무래도 빨간 공이 조금만 덜 내려갔으면 좀 얼마, 어느 정도 칠만한 공의 배치가 섰을 텐데 지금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심판이 브롬달 선수의 뒤편에서 공을 닿는지 여부를 체크를 했고요. 아, 직접 바라보는 득점이에요.
야,
이 세트에서 끝내고 싶은 마음이 일 세트에는 굴뚝 같았겠습니다만 이 세트 현재 브롬달 선수가 열 점 차의 리드를 잡고 있고요. 하, 좋네요.
아, 너무나 좋네요. 네.
이번 세트에 보여주는 브롬달 선수의 공들이 참 애매하게 까다로운 공들은 이렇게 치는 거야 라는 거를 많은 분들에게 알려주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런 난구, 난구 풀이를 거의 완벽하게 보여주고 있는 브롬달 선수입니다.
자, 키스도 뺐고 코너도 돌았습니다. 그리고 그렇다면 득점이 완성됩니다.
이런 어려운 배치에서 득점을 계속해서 해내니까 아, 이 브롬달 선수가 정말 잘 치는구나를 느낄 수밖에 없는 그런 장면이 지금 계속 연출이 되죠.
음, 여기서 타임아웃을 쓰면서 대회전. 지금 이렇게만 봤을 때는 사실 어, 뭐하러 타임을 썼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떤 이유였을까요?
아무래도 이 첫 번째 공 키스를, 키스를 빼는 타이밍, 두께, 라인을 잡아내기가 좀 굉장히 어려웠죠.
아, 이 공을 얇게 해서 이제 단장으로 좀 돌려버린 거군요.
그렇습니다. 지금 두께 자체도 사실 장축을 먼저 맞게 하기 위한 두께의 설정이 굉장히 어려웠던 그런 배치였습니다.
자, 직접 바라보는 옆돌리기 득점. 브롬달 선수 이번 대회에 본인의 하이런이 십칠 점, 이십 점에 닿지는 못했습니다만 참 십 점 정도의 하이런 정말 많이 보여주면서 이기는 경기들 장식을 했고요. 아, 횡단으로 한 번 더 내려올 수가 없죠. 예,
네. 보면 또 얼마든지 또 승리를 가져갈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아주 얇게 맞췄고요. 이 공이 득점으로 갑니다.
네.
야, 일적구를 거의 건들지 않으면서 완벽하게 본인의 구상을 실현해냈습니다.
네, 수구에 아, 힘을 정확하게 실어주는 모습 굉장히 인상적이네요.
그래도 세트 끝날 때쯤에는 일 되어 있겠죠? <laughs>
네. 이 한장희 캐스터님의 얘기를 들었나 봅니다.
예.
바로 득점을 해내는 루피 체넷 선수입니다.
참 선수들마다 뭐 짜릿한 역전승의 기억도 있고 아픈 역전패의 기억도 있겠습니다만, 체넷 선수는 지난 백일 World Cup 김행식 선수 우승 때 이십삼 대 일의 리드 상황을 날렸던 게 본인에게 또 가장 뼈아픈 기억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네. 어떻,
바깥 돌리기 득점. 자, 이 세트는 이렇게 체넷 선수의 이닝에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방심을 할 수 없는 게 지금 루피체네 선수의 지금 흐름이 굉장히 좋아요.
약간 이 허허실실 작전으로 마지막 <laughs> 이닝을 기다리고 있던 건가요?
네, 지금 어느 정도 좀 집중을 하는 모습을 또 보였거든요.
직접 떨어지면서 득점.
그렇죠. 지금 공이 흘러가는 모습이 굉장히 좋습니다. 다음 공 배치가 완벽하진 않지만 충분히 칠만한 그런 흐름으로 이어나가고 있죠.
대회전 코너를 굉장히 짧게 돌았는데요. 예공이 어, 득점으로 가지를 못합니다.
아, 네.
자, 이렇게 되면 십칠 대 팔로 두 번째 세트가 끝이 납니다. 아. 자, 예민한 두께.
아, 네.
일단은 코너를 돌렸고요. 브롬달이 손가락을 벌써부터 튕겨줍니다. 애공이 득점으로 이어집니다.
네. 아, 너무나 잘 구사를 했네요. 네. 이 예민한 두께에서 그리고 회전 조절. 아, 너무나 빛나는 그런 공격이었습니다. 네.
바깥 돌리기. 어, 빠져나갔어요.
아,
빠져나갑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사실 루피체네 선수는 지금 조금 짧게 구사를 한 거거든요.
예.
네.
자, 과연 이 기회를 브롬달 선수는 어떻게 살릴지요. 일단은 첫 번째 득점을 뽑아냈습니다. 사 분 삼십 초 정도가 지난 상황에서 첫 득점이 나온 토비언 블롬달.
어제도 브롬달 선수의 정말 이 마지막 이닝의 대역전극 타이푼 타스데미르를 수렁으로 몰아넣었거든요. 과연 또 한 명의 터키 선수를 상대로 오늘 어떤 모습일지. 그러나
아,
체넷으로서는 지금이 달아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예요. 노란 공으로 옆돌리기. 자, 일단 한 점이 더 나옵니다. 타임아웃이 없기 때문에 뭐 강력한 회전을 써서 나온 득점이 아닌 이후에는 바로바로 좀 생각을 빨리 가져가야 하는 선수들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시간에 쫓기면 실패할 확률이 높아지죠.
와, 여기서 바운딩으로 득점.
아,
아주 과감한 선택으로 좁은 틈을 뚫어냈습니다.
아, 물론 선택할 수 있는 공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를 높이기 위해서 두꺼운 두께를 사용하는 이 바운딩을 구사를 했죠.
자, 지금은 예민한 공이에요. 틈도 없지 않아요. 그리고 그 틈으로 빠져나갑니다.
아, 잘 쳤는데 꼭 이 틈으로 꼭 저 사이로 빠져나간단 말이죠. 참 이런 걸 보면 참 당구가 굉장히 신기하고 참 재밌는 것 같습니다. 네.
자, 멀리 달아나지 못했습니다. 칠 대 일이에요. 여섯 점 차에서 토비온 브롬달의 세 번째 이닝. 비껴치기로. 자, 지금은 완전히 길어지지 못했어요.
네.
넷은 일곱 점. 브롬달은 단 한 점만 올렸습니다. 자, 계속 잘 빠졌어요. 짧게 떨어지는 이 공인데요. 어디까지 짧아지나요? 많이 짧아지네요. 공타입니다. 앞서고는 있습니다만 멀리 도망가지 못하고 있는 지금 체넷 선수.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루피체네 선수는 지금 불안불안하죠.
예.
아, 일 점만 더, 일 점만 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상대가 브롬달이니까 지금 앞서 있는 선수가 지금 압박을 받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 비껴치기로 자, 득점이 나왔습니다. 상대가 브롬달 혹은 뭐 야스퍼스 정도 되면 앞서 있는 <laughs> 선수가 더 힘들어요.
자, 지금 공도 만만치 않거든요.
네, 아무래도 빨간 공이 쿠션에 붙으면서 좀 어려워졌죠.
넓게 퍼뜨렸습니다. 아, 길어요. 길어요. 길어요.
맞습니다. 네.
패배를 하면 지금 선두 자리를 내줄 수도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비껴치기로. 이 공도 깁니다.
아, 네. 살짝 모자르고 마네요.
예. 좀 딱딱 됐거든요. 따닥. 그러면서 나오려다가 다시 키스 나서 멈춥니다. 결국 빨간 공을 꺼내네요. 자, 지금 괜찮아요? 득점 갑니다.
아, 네. 정확하게 구사를 해냅니다.
빨간 공도 꺼내고 득점도 하고.
네, 그렇습니다. 이 다음 득점을 연속해서 이어나가려면 이 빨간 공을 꺼내지 않고서는 사실 거의 힘들다고 봐야죠.
그러나 지금 공도 쉽지 않은 공이었는데요. 이 공이 길게 나오나요? 길게 나와줍니다.
네, 득점이 되네요. 네.
야, 지금은 미안하다라는 좀 제스처를 하는데요.
네, 아무래도 지금 안으로 돌리기 이 공 같은 경우는 짧게 볼 수밖에 없는 공이죠.
예.
너무나 얇은 두께를 맞으면서 이 브롬달 선수에게 조금은 행운이 따르는 세 번째 세트가 됩니다. 네.
자, 이제 두 점 차입니다. 토비온 브롬달의 매직이 다시 한번 오늘도 발동이 될지.
아,
어허, 지금은 one bank 넣어치기인데 빠질 수가 없다고 브롬달 선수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하지만 저 틈으로 공이 빠져나갔습니다.
아, 각도 완벽하게 잡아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사이로 빠져나가면서 네.
야, 오늘 브롬달 선수가 이 경기에 정말 굉장히 많은 걸 걸고 있군요. 이런 제스처가 여러 번 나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이제 남아있는 시간 삼 분. 체넷 선수는 본인의 경기를 해야겠죠? 좋아요. 득점 갑니다. 아, 이게 정말 이 월드 그랑프리가 내일이면 끝난다는 게 너무 아쉬울 정도로 이 팔 강전 이 마지막 날 되니까 너무 재밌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 이런 재밌는 경기를 아, 이제 하루밖에 안 남았다는 게 너무나 아쉬운 그런 <laughs> 마음입니다. 네.
자, 체넷 선수 상대는 브롬달입니다. 여기서 본인이 시간 다 쓰지 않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자, 문제의 더블 쿠션인데요.
아, 오늘
문제의 더블 쿠션이 끝까지 말을 안 듣습니다.
적인 공이라고 볼 수도 있는 뭐 좀 실패하는 모습이 좀 아쉬운 생각이 드네요.
어, 이 공도 빠져나갑니다.
네.
아, <laughs> 와, 지금 경기 후반에 선수들의 긴장감이 좀 극에 달하다 보니까
네.
보지 못하는 실수들이 지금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빨간 공의 위치가 굉장히 좋았었는데 말이죠. 네.
아유, 큐를 <laughs> 입으로 막 씹고, 예. 자, 길게. 이 공은 진입하는 각도가 괜찮아요.
네, 좋습니다. 네.
자, 일 분 십 초 남은 가운데 구 대 오. 체넷 선수가 한 점만 더 하면 돼요. 한 점만 더 하면 브롬달을 잡을 수 있습니다.
점을 할 수 있을 만한 배치이긴 해요. 네.
자, 세워치는 형태로
그렇죠. 앞선 이닝에선 이 공이 빠져나갔었던 기억이 있죠.
지금은 득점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네.
남아있는 시간 이제 삼십 초. 체넷 선수가 브롬달 선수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지 않을 수 있는 시간입니다.
네, 이렇게 되면 사실상 이 루피체네 선수가 이번 경기를 가져가게 되죠. 네.
아, 브롬달 선수가 이렇게 되면 사 승 이 패가 되거든요. 야스퍼스와 함께 이제, 어, 승점은 같고 아마도 이제 패배를 하니까 세트 득실에서 밀리면서 선두 자리를 내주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이 뭐 플레이오프에는 진출하겠지만 이 순위 다툼을 좀 해야 되는 상황이 됐죠. 반면에 루피체네 선수는 어떻게 보면 일말의 희망을 또 경우의 수를 따져보는 그런 네, 승을 가져가게 되는 네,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렇죠. 예.
네.
기사회생을 하는 그런 승리가 되겠고, 지금 공이 지금 공이 네, 또 들어가네요. 승리를 확정 지은 이후에 이제 브롬달 선수는 뭐 차근차근 본인의 뭐 장비들을 조금씩 정리를 하고 있고요. 체넷은 계속해서 득점 행진을 이어갑니다.
네.
아, 이렇게 되면 체넷 선수가 이 승 일 무 삼 패가 되면서 예, 단숨에 지금 오 위로 치고 올라가게 되는데요. 최하위에서. 물론 한 경기 더, 덜 치른 선수들이 있겠습니다만.
네, 그렇습니다.
예, 이번 경기가 브롬달 선수로서도 실수가 조금 많이 나왔어요.
네. 네. 근데 사실 공의 배치들이 굉장히 어려웠거든요. 네. 아, 네, 빠지네요.
네, 이 공이 벗어나면서 그대로 경기가 끝이 납니다.
네.